안녕하세요. 날좀바이오 72번째 이야기는 마그네슘 부족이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메커니즘입니다. 만성염증이 노화의 7 기둥 중 가장 중심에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어떻게 만성염증이 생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세 가지 메커니즘이 있는데 오늘은 첫 번째로 활성산소 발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침이 되면 세포 밖에 있던 마그네슘이 세포 내로 출근하는데 가장 큰 일터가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미토콘드리아의 별명이 세포 내 발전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충전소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배터리가 방전되었을 때 ADP라고 하고 충전이 끝나면 ATP라고 합니다. 한 개의 세포 내에 10억 개의 충전된 배터리 ATP가 있는데 2분이면 모두 방전됩니다. 따라서 미토콘드리아는 쉬지 않고 배터리를 충전해야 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일종의 화력 발전소입니다. 포도당을 산소로 연소시켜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완전 연소되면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깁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미토콘드리아가 제 기능을 못하면 포도당 연소 과정에서 독성 물질이 발생합니다. 이런 독성 물질을 활성산소 ROS라고 합니다. 활성산소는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세포를 파괴합니다. 이때 세포는 구조 요청을 보내는데 여기 응답하는 세포가 각종 면역세포입니다. 면역세포가 출동하면 염증 반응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마그네슘 부족이 염증을 일으키는 기전 중 첫 번째인 활성산소 발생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